위암 증상. 위암 수술 후 좋은 음식. 위암 증상으로는 상복부 불쾌감, 상복부 통증, 소화불량, 팽만감, 식욕부진 등이 있습니다. 또한 구토, 토혈, 하혈, 체중 감소, 빈혈, 복수에 의한 복부 팽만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양배추. 양배추는 천연 소화제라는 별명도 있을 만큼 양배추의 고유 성분인 비타민 유와 설포라판은 위염 유발인자인 헬리코박터 균 퇴치에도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셀레늄과 베타카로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발암물질을 제거하고 면역 기능을 높여줍니다. 토마토. 암 예방에 효과적인 토마토 역시 위 건강에 좋은 식품 중 하나로 위암 수술 후 좋은 음식으로 꼽힙니다. 토마토의 신맛은 유기산에 의한 것으로 위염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샐러리. 샐러리는 한약향의 원인이 되는 물질인 폴리아세틸 계열과 프탈라이드 계열의 식물화학 물질은 백혈구의 활동성을 높여 병원체와 암세포에 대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샐러리대의 흰색 색소인 루테올린은 항암뿐만 아니라 혈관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관상동맥경화 등과 같은 혈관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 또한 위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위점막을 재생하며 위산 과다 분비를 억제해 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항염증, 항암 효과가 있으며 브로콜리에 있는 비타민 케이는 위 내벽의 출혈을 예방하고 방지해 헬리코박터균 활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생강. 생강은 해독, 건위, 해열의 효과가 있는데 생강의 매운 성분은 발한작용을 해 위액 분비를 자극해 소화 흡수를 도와줍니다. 생강은 특유의 매운맛과 향 때문에 생으로 먹거나 음식으로는 먹기 어렵고 주로 차로 많이 마십니다. 원목재배 꽃송이버섯. 꽃송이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하여 암세포의 전이나 재발을 억제하는 항암작용과 항염작용이 뛰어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을 주는 탁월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꽃송이버섯이라도 아무거나 드시면 안됩니다. 유기농 원료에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걸 선택하셔야 위암 수술 후 관리를 하시분들이 드실 때 부작용에 대한 걱정 없이 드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꽃송이버섯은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유기농 현미강, 유산균과 비타민씨를 혼합하여 발효시킨 후 섭취하셔야 건강관리에 필요한 영양소의 흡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위암 수술 후에는 드시는 음식이 정말 중요합니다. 위암 환자분들께서 부작용 걱정 없이 관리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꽃송이 부부 발효 꽃송이버섯. 상담문의 공일공 이삼이삼 칠오오구.